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양구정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계양구는 사단법인 한국매니페스토실천본부가 진행한 민선 6기 전국 시군구청장 공약이행과 정보공개평가에서 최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한국매니페스토실천본부는 지난 4월부터 이번 달까지 전국 226개 시군구청장을 대상으로 공약이행 완료 분야와 목표 달성 분야 등 5개 분야로 나눠 평가를 진행했습니다. 계양구 공약사업은 서운산업단지 조성 등 6개 분야 48개 사업이며, 구는 추진실적 보고회와 공약사항 점검 평가 등을 주기적으로 계획해오면서 좋은 성적을 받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박형우 계양구청장은 구민들의 협조와 이해가 있었기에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었다며, 앞으로도 구민과 더욱 소통하고 구민과의 약속인 공약사항 이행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소감을 전했습니다. 계양구는 오는 8월 31일까지 계양구를 대표하는 CF 광고를 제작하고 참여하는 제2회 사랑한다 계양구야 CF 광고를 공모합니다. 올여름 계양구의 CF 감독이 되어보세요를 주제로 열리는 이번 공모전은 대한민국 국민이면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며 계양구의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명소, 문화재 등을 배경으로 창의적인 아이디어와 감성으로 CF 광고를 제작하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계양구청 홈페이지와 공식 블로그 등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계양구는 지난 6일 구청 신비홀에서 지역사회 치매 관련 유관기관들과 상호 협력을 통해 치매 환자와 가족이 편안하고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치매 안심 계양구를 만들기 위해 치매 협의체를 구성하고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치매협의체는 계양치매통합지원센터를 비롯해 계양경찰서, 소방서, 의사회, 한의사회, 약사회, 국민건강보험공단 계양구지회, 노인회로 구성되었습니다. 앞으로 소속된 단체 및 기관의 직원들이 치매 관련 교육을 받고 치매 파트너로 활동하게 되며, 치매 의심 어르신 발견 시 치매통합지원센터로 연계하고 치매인식 개선 캠페인 참여 등의 활동도 수행하게 됩니다. 또한 주기적인 회의를 통해 치매 관련 현안 사항 논의 등 적극적인 치매 관리 사업을 추진할 예정입니다.
계양구의회는 지난 7월 8일 제193회 계양구의회 임시회를 열어 제7대 계양구의회 하반기 의장단을 선출했습니다. 하반기 의장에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김유순 의원이 선출되었으며, 부의장에는 새누리당 소속 고영훈 의원이, 의회운영위원장에는 김경옥 의원, 자치도시위원장에는 박혜진 의원, 기획주민복지위원장에는 민윤홍 의원이 선출되었습니다. 의장으로 선출된 김유순 의원은 인사말을 통해 막중한 책임감을 느끼며 여성의 섬세함과 부드러움을 토대로 계양구 발전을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고 당선 소감을 밝혔습니다.
지방자치 제도가 21년째 되는 해입니다. 21년째 되는 우리 여성과 남성의 모든 분들을 위해서도 주물쌤입니다. 여러모로 우리.
지금까지 계양구정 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국민 여러분 고맙습니다.